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다시 이마트 사업장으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인데요. 너무 피곤합니다. 저는 이 시간에 가게에서 자거든요. 짜잔, 담배장 보이시죠? 이렇게 카운터에서 매일 밤 잠을 잔답니다. 새벽에 손님이 깨우면 일어나고요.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모르실 거예요. 저는 사실 중학생이랑 고등학생 이제 아들을 둔 엄마인데요. 코로나 시절에 가게를 몇 개를 접었냐? 몇 개를 접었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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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네, 네 개, 다섯 개. 하여튼 제가 가게를 몇 개를 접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명의를 빌려주는 바람에 또 그 사람 가게까지 제가 온팡 썼죠. 제가 또 생각보다 사람이 착하답니다. 되게 정직하고 착하다 보니까 아는 지인한테 명의를 빌려줘서 그 점포까지 2개, 그리고 3개, 4개. 4개를 접었구나. 4개 맞나? 4개를 접었구나. 그거에 대한, 4개 접고 현재 가게 2개를 미니에서 GS로 옮기면서 위약금이 발생했구나. 어쨌든 가게 6개가 총 위약금을 주고 제가 폐점을 했어요. 그거에 대한 후유증, 후폭풍으로 코로나 이후 힘든 삶이 완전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해서 지금 그 가게 위약금을 변제하고 있어요. 거의 한 달에 고정 비용이 한 1,000만 원씩 나가는 것 같아요. 1,000만 원까지는 아니겠지만 거의 다를 바가 없어요. 이자에. 그러다 보니 제가 올까지는 그걸 다 변제해내야 되거든요.
그 위약금이 가게당마다 한 1억씩 됐으니까 총 제가 6개 접었다 그랬죠? 6개에 대한 위약금을 거의 다 정리하고 지금 내년 한 2월까지 다 변제를 해야 끝이 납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일하고 저녁에도 일하고 매일매일 일만 하는 일개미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인건비는 계속 오르고 하다 보니까 인건비라도 줄여볼 마음으로 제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누워서 영상을 찍어서 되게 예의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아들, 딸들 밥 먹이고 이제 자기 전에 제가 우리 애들한테 이제 학원 다니지 말자고 했더니 딸이 안 된다고, 너네 학원비가 엄마 너무 부담스럽다, 우리 학원 그만 가자 했더니 안 된다고 그렇게 하고 올라갔습니다. 저는 가게에서 잠을 자고요. 우리 아이들은 가게 위에 3층에서 잠을 자거든요. 집에 안 가고. 그렇습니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되게 이 한순간의 판단이 우리 가정을 힘들게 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루 종일 일해서라도 메꿀 수 있으면 메꿔야겠다는 생각으로 하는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공부해야 되는 시절에 힘들어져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은 이런저런 생각에 잠들기 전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물론 편의점을 23년이나 하면서 그냥 편의점 편순이로 살아온 세월이 너무 큰데 이렇게 24시간을 편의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laughs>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유튜브 찍으면서 막 즐거워하고 그래도 감사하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은 누구나 겪는데 참 쉽지 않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중이랍니다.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 살다가 어떻게 어떻게 흘러서 밀양까지 왔고, 또 지금 현재는 밀양의 다른 가게를 다 정리하고 밀양에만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양산, 김해 걸쳐서 밀양까지 와서 가게를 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어려울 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매출이라도 빵빵 터지면 좋으련만 그렇지도 않고 요즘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잠자기 전에 이렇게 신세 한탄을 하는 중입니다. 보통은 제가 그렇게 신세 한탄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되게 잠들기 전에 약간 이렇게 센치해진다 해야 되나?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제가 되게 열심히 살고 있거든요. 다들 힘이 되어주세요. 우리 밀양댁이 또 내일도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요즘 유튜버도 잘하고 싶어가지고 고민 많이 하고 아이들한테도 잘하고 싶어서, 근데 몸이 되게 힘들어요. 한 2년 정도를 가게에서 먹고 자고 했더니 이게 쉬어도 쉬는 것 같지 않은 거 있죠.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도 편의점 때문에 어려워졌지만 제가 편의점 때문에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꼭 보이고 싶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은 좀 더 괜찮아지는, 또 그 다음 해에는 더 좀 괜찮아지는 그런 저가 되고 싶고, 우리 편의점 식구들도 저보다 더 힘드신 분 별로 없을 것 같긴 하나 또 힘드신 분들도 우리 채널에서 힘 받으세요. 같이 이 시절을 잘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진심이고요. 간절하고요. 우리 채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고민이 많아서 그런지 밤에 잠이 좀 안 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자야죠. 그래야 내일 또 일을 하니까. 제가 내일 아침에 지금 발주도 하나도 안 해가지고 발주도 해야 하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건강하게 무탈하게 올해도 잘 살아가는 다짐을 해봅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 나에게 주어진 일은 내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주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제가 남한테 사기는 안 칩니다. 사기도 안 치고 되게 착한 사람입니다. <laughs> 되게 착한 사람이고, 제가 오늘 개발 직원하고 통화를 했는데 우리 개발 직원이 저한테 그랬습니다. 저는 점주님이 곤란해 하시거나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한테 예의를 다한다고 말해준 우리 개발 직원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거의 10년 전에 우리 담당이었던 사람이 영업에서 개발로 가면서 저랑 했던 대화입니다. 저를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으로서 저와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겨준 우리 개발 직원분 감사합니다. 우리 주영씨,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그런 많은 이야기들 제가 너무 감동받았고, 그래도 제가 되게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에 저의 본 모습을 아는 사람들은 저를 믿어줍니다. 제 엄마니까 또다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해볼 거라고 다짐을 해봅니다. 여러분, 굿밤 되세요. 저는 이제 잡니다.